딜라이트 선수 사진도 갖고 왔어요. <laughs> 이거 몇 살 때죠? 안녕하세요, 유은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왜 왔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새해를 맞이해서 프레딧 브리온 선수분들 중에 다이어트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고 해서 다이어트의 신 유은이가 왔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방송 칠 년차에 댄스로 좀 이름을 널리 알린 사람이라 다이어트에 대한 꿀팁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 꿀팁들을 선수분들에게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전할 프레딧 브리온 선수분들 모셔볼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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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레딧 브리온 mid laner 라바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프레딧 브리온 서포터를 맡고 있는 유한중 딜라이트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저 아시나요?
어, 네, 아- 알고 있습니다.
어, 정말요?
네.
딜라이트 선수는 저 아시나요?
아, 네. 유튜브
어, 보셨구나. 그 프레딧 브리온 유튜브 구독하셨죠?
아, 당연하죠. 저, 저는 무조건 했어요. 저 바로 했어요. 들어, 들어오자마자.
오, 딜라이트 선수는요?
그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이어트에 평소에 관심이 좀 있으셨나요?
어, 아무래도 제가 게이머 하면서 좀 많이 살이 찌게 돼서 다이어트는 꾸준히 생각하고 있긴 했었어요.
어, 딜라이트 선수는요?
저도 프로게이머 시작하고 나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다이어트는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아, 그래서 제가 예전에 라바 선수 사진을 봤거든요. 이렇게 살찌기 전에.
음, 네.
근데 그때보다 체중이 많이 늘어나신 건가요?
그때보다는 되게 많이 늘어났죠.
아, 그래요?
네.
딜라이트 선수도 제가 엄청 말랐다고 얘기를 들었었어요.
네. 한 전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아요.
정말요?
네.
진짜로? 그럼 얼마나 말랐다는 거야? 아, 죄송해요. <laughs> 너무, 너무 놀라서 반말이 나왔어요. 아, 죄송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올해 새해에 다이어트를 결심하신 그 계기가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너무 많이 찌다 보니까 약간 건강이 위험할 것 같아서 이제 건강 때문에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어, 건강의 위험성.
네.
딜라이트 선수는요?
아, 저도 건강 때문에.
건강 때문인가요? 아니면 살이 쪄서 게을러진 것 같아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좀 이렇게 움직임이 좀 불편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닌가요?
어, 둘 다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분 다이어트를 도전해 보신 적은 있으세요?
이게 야식을 안 먹고 이제 운동을 하려 했는데 헬스장까지 끊었었단 말이에요, 이제.
네. 네. 네.
근데 이제
헬스장 가기 귀찮아서 안 갔죠. 헬스장 가기 귀찮아서.
맞아요. 예.
집에서 헬스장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됐었나요?
집은 아니고 이제 연습실에서 헬스장까지 그냥 오 분이면은 갔는데 이제 아이가 바, 아예 밥 먹고 이제 좀 쉬, 예.
연습실에서? 네. 근데 그걸 안 갔다고요? <laughs> 이거는 너무 게으른 거지. <laughs> 네. 식후증이 오니까 또 잠도 자고 그러다 이제 살도 찌고.
예.
이번에 만약에 새해에 다이어트를 도전을 하잖아요. 그럼 몇 킬로를 빼고 싶어요?
저는 목표는 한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요? 지금 몇 킬로인데요?
네.
지금 그건 노코멘트예요?
아, 그건, 그건 노코멘트.
저한테만 솔직히 얘기해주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laughs> 혹시 앞이 뭐 칠로 시작하나요?
아무, 그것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넘어오네? 아, 안 넘어오는구나. <laughs> 딜라이트 선수는 몇 킬로까지 빼고 싶어요?
아, 저는 한 십 킬로그램 네.
십 킬로그램요? 그래도 여기는 뭔가 조금 될 것 같은데 십 킬로그램는 이십 킬로그램는 너무 이렇게 좀 너무 크지 않나?
과하지 않나.
네, <laughs> 과하지 않나?
근데 원래, 원래 마, 많이 찐 사람이 좀 쉽게 빠진다고 들었거든요.
삼 개월에 십 킬로그램 가능해요?
그, 마음 먹으면 되지 않을까.
어, 딜라이트 선수는요?
저도 그냥 마음 먹고 하면은
아니, 마음만 먹고 게을러서 안 가면 무용지물인 거잖아요.
그냥 같이 할 사람 있으면은
여기, 여기 있네, 라바 선수.
근데 태훈 형이 적극적이지 않아서
아, 적극적이지 않는다. 예전에 라바 선수 약간 마르셨을 때 사진을 한번 갖고 와봤는데 이때가 몇 킬로죠?
한 팔십 킬로그램 됐, 팔, 구십? 팔십?
이때가요?
팔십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이때가요?
근데 이-
이때가 근데 말랐던 때는 아닌, 아닌가 봐요.
그죠? 이때가 약간 중간이에요.
이때가 중간? 지금 이, 그럼 이거는요?
아니, 이때가 더 쪘어요. 그러니까, 네.
<laughs> 아니, 이때가 중간이고 이게, 이게 더 찐 거?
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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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좀 찌고 나서예요.
아, 그래요?
네, 다 좀 찌고 나서.
아,
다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아.
<laughs> 아니, 그 딜라이트 선수가 새해 목표 다이어트 하면 라바 선수는 거뜬히 이긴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아, 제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네.
아, 이길 수 있다? 아, 라바, 라바 형은 내가 이기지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아이고, 무조건이죠.
<laughs> 그래서 제가 라바 선수, 아, 딜라이트 선수 사진도 갖고 왔어요. <laughs> 이거, 이거 몇 살 때죠?
아, 이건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친구들하고 찜질방 가가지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아, 찜질방 가가지고.
네.
이거는 엘리베이터에서 찍었더라고요.
네.
거울샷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와.
아니,
제가 봤을 때.
어, 허세가,
그냥 친구 만나러 가는 길에 좀
네, 라바 선수 어때요? 보면.
어, 허세, 약간 중이병이 좀 가득했는데요.
<laughs> 아, 사진은 내가 더 잘 찍는다?
사진 찍는 게, 와, 표정. 아니야, 저는 사진을 안 찍어서 좀 약간 좀 신기하네요, 이런 모습.
네. 아, 이때가 몇 킬로예요, 그러면?
붙어가지고 이때가 오십오에서 육십 왔다 갔다.
어, 그러면은 지금 그때보다 더 나간다는 그 얘기인데 하나도 안 그래 보이거든요.
아, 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하나, 이거는 귀여우셔가지고 넣은 것 같은데 너무 다른 사람 아닌가요, 이 정도면?
어, 제 친구들도 그렇게 말하긴 해요.
네. 어디 있어요? 이, 이분, 이, <laughs> 여기 어디에 있냔 말이죠. 그래서 살 빼면 이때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딜라이트 선수?
그죠, 이제 안경까지 벗고 이제.
안경까지 벗고 렌즈 끼고 좀 꾸미고 하면 할 수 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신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 게으르지 않고 좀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
다이어트를 게으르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이요? 그거는 정말 본인의 마음가짐이 달라져야 돼요.
음, 네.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아, 밥을 먹었으니 침대에 누워야겠다가 아니라 밥을 먹었으니 밖으로 나가야겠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Nope. 가지고 행동으로 바로 실천을 해야 돼요. 아, 진짜 아, 너무 가기 싫은데 하면서 옷을 입고 나가야 돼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 알겠어요?
음, 네.
뭐 일찍 일어난다 뭐 이런 거에 뭐 다이어트를 하려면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운동을 해야 되고 이런 것보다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게끔 운동을 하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그 어떤 거를 조금 소개를 해줄까 했는데 둘 다 야식을 못 참는다고.
네.
근데 저도 야식을 진짜 못 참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어, 다이어트 도시락 같은 걸 먹는데 혹시 먹어본 적 있으신가요?
도시락까지는 아니고 그냥 약간 다이어트 막 닭가슴살이나 이런 거는 먹어본 적 있어요.
맛이 어땠어요?
그냥, 그냥 그랬어요. 처음에 먹었을 땐 맛있었어요.
처음에 근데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 물리고 질리고
근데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그냥 살기 위해 먹는 느낌? 그냥 빼기, 빼기 위해?
<laughs> 빼기 위해서 그렇게 먹으면 하기 싫어지죠, 다이어트.
예. 그죠. 이제 결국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다가.
어, 그죠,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제품, 새로운 다이어트 도시락 제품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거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정기 배송이 돼요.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배송을 주, 이렇게 주문을 하면 이렇게 배송을 해주거든요. 여러분들 자, 열어보세요. 안에 뭐가 있을지. 이게 성격 차이예요, 여러분들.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일단 허브치킨 흑임자 어니언 샐러드 하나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루만 낫또, 그리고
그나마 하루만 낫또
그리고 하루 두부.
하루 두부, 그리고 이렇게 다이어트.
힐펫 다이어트 유산균 음식이네요.
이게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좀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드나요?
아무래도 근데 샐러드 좀 다이어트 샐러드는 맛이 없다 보니까 조금 뭔가 이렇게 땡기진 않아요.
네.
저는 낫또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낫또, 이건 호기심에 먹어보고 싶은 거죠, 낫또는.
네.
낫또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샐러드 맛있어요.
아, 진짜요?
네.
드셔보셨어요?
네.
믿고 먹을게요, 그러면.
네, 그러면은 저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을 까주세요.
근데 원래 약간 그 다이어트 할 때 소스 없이 먹지 않아요?
네. 아, 어, 그 칼로리를 맞춰서 나온 소스기 때문에
음,
흑임자라 다르지 않을까?
네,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이어트를 하지만 필요한 영양소는 충분히 섭취를 해줘야 돼요.
소스 향은 마음에 드네요.
어, 일단 소스는 마음에 들고.
맛있어요? 맛이 어때요? 괜찮은 것 같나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양상추가 좀 약간 푸석푸석하지 않고 좀 약간 싱싱해, 싱싱해요.
네. 어. 싱싱하죠? 그죠?
닭가슴살은 좀 담백한 맛이 나가지고
음. 음, 소스 안 찍어 먹어봐도 될까요?
이제 지금 <laughs>
이제? <laughs> 아, 제가 너무 재촉했나요? <laughs> 궁금해가지고. 선수들은, 선수분들은 어떤 반응일까?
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좀 많이 맛있는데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다. 이 정도 다이어트 도시락이면 먹을 수 있지 않아요? 그죠?
네, 이 정도면
무조건 가능.
오, 이런 의지면 제가 봤을 때 딜라이트 선수가 먼저 살 빼겠네요. <laughs> 얘네가 이렇게 정기로 배송을 시키면 매일 똑같은 샐러드가 오는 게 아니라 여덟 가지가 있어서 일주일에 다 다른 맛을 먹어볼 수 있어요. 어떤 것 같아요?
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기한테 맞는 샐러드를 찾아가지고.
네, 네. 어, 그쵸, 그쵸.
네.
그걸로 이제 정기 배송을 시키면 되니까.
그죠?
그쵸? 두부 진짜 맛있는데. 이거 두부 뜯을 때 조심해야 돼요.
물 때문에
어, 잘하는데요?
요리 좀 했어가지고.
오, 요리도 좀 하는구나.
이게 두부가 좀 많이 연해가지고 좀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강해서 그냥
네. 간장 없이 먹어도 괜찮아요?
네, 저는 좀
본연의 맛을 정말 좋아하시는군요.
네.
네.
오, 이거 맛있어요, 되게.
아, 라반스 맛있어요? 이건 정말 찐텐에서 나오는 감정인 것 같은데요?
네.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저는 제가 두부 좋아해서 두부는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인데 약간 연두부처럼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냥 부드럽게 잘 넘어가가지고 그냥 이것도 간단하게 한 끼 식사?
네. <clears throat> 괜찮다.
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거 두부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이거 유산균 중요하거든요.
<clears throat> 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보이세요? 여기 앞에 같이 들어있어요. 캡슐이랑. 그래서 이거 그냥 같이 이렇게 먹어도 되거든요. 어떻게 먹냐면 음, 무슨 자몽 맛이 나요. 자몽 맛.
자몽이요?
응, 자몽.
자몽 들어가 있는지 볼게요.
자몽 맛이 맞는데? 집요하다.
이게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응.
유산균이면은 다 요플레 비슷한 그런 느낌 말하는데 이거는 약간 좀 그냥 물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음, 맞아요. 음, 꾸덕한 제형인데 이거는 그리고 알약이 여기 같이 들어있어서 그냥 이것만 이렇게 들고 나가서 이렇게 딱 따가지고 바로 넣으면 알약이랑 같이 쏙 들어가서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그냥 유산소 딱 하기 전에 마시고 뛰고 그냥 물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유산소, 유산균이어서 유산소 라인 맞춘 거예요?
살짝.
<laughs> 귀여워.
어, 전 이거 마음에 드네요.
음. 오늘 이렇게 제가 다이어트 팁을 조금 드렸는데 어떻게 다이어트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
어, 일단 도움은 무조건 될 것 같고요.
오.
예, 제 마음가짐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나.
네. 아, 그렇군요. 라바 선수는요?
저도 약간 이렇게 좋은 제품들 알고 해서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어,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딜라이트 선수는 십 킬로그램 감량, 그다음에 라바 선수는 이십 킬로그램 감량인데 어, 먼저 빨리 그 감량에 성공하시는 분께는 제가 특별한 선물을 또 드릴 거기 때문에.
내기 걸려 있어서 태훈이 형 이제 또 <laughs> 오늘부터 오늘부터 사람 달라져서 못 알아, 못 알아볼 수 있어요.
도전 오늘, 오늘부터? 오, 이런 자신감이 대단한. 라바 선수 한마디 해줘야죠. 형인데.
다 원래 그 말보단 행동이라고 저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오! 어떤 선수가 먼저 감량을 성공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라바 선수와 딜라이트 선수한테 다이어트의 꿀팁과 그리고 제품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프레딧 제품으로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